힘겨운 경제 상황 속에서 많은 분들이 채무 문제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고금리와 고물가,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의 여파는 많은 서민과 소상공인, 청년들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빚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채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방치될 경우 개인 파산 증가, 자살률 상승과 같은 사회 문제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금융 시스템 전체의 불안정성을 초래하고 국가 경제의 침체까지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고 경제적 재기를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채무 탕감 및 현금 지원 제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의 건강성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정책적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행되고 있는 빚탕감 및 현금 지원 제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서민, 청년, 그리고 자영업자분들이 짊어진 무거운 채무의 짐을 덜어드리고 경제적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정책의 배경에는 앞서 말씀드린 고금리, 고물가, 그리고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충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많은 가계와 기업이 예상치 못한 경영난에 직면하면서 채무 상환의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반의 불안을 가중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채무 문제를 적절히 해결하지 않는다면 개인 파산의 급증, 안타까운 선택으로 이어지는 자살률 증가, 나아가 금융 시스템 전체의 불안정성 심화, 그리고 장기적인 경기 침체 등 심각한 사회경제적 위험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총체적인 위협을 선제적으로 예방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의 삶을 지키기 위해 이 정책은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제도의 핵심 내용은 바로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분들의 원금 일부 또는 전액을 감면해주고 그 후 다시 안정적인 신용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있습니다. 기존의 채무 조정 프로그램들이 주로 이자 감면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이 정책은 원금까지 과감하게 없애주는 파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30대 김선우 씨의 경우 직장을 잃고 대출금 상환이 어려워지면서 빚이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고 있었습니다. 이자만 내기도 빠듯한 상황이었기에 원금은커녕 원금 상환 자체가 꿈같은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를 통해 일부 원금까지 탕감받게 되면서 상환 부담이 크게 줄었고 김선우 씨는 다시 용기를 얻어 재취업 준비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 50대 이영애 사장님의 경우 운영하던 식당이 코로나19로 큰 타격을 입고 폐업하면서 수천만 원의 사업자금을 빚지게 되었습니다. 수입이 없으니 상환은 엄두도 낼 수 없었죠.
하지만 국민행복기금 장기연체자 지원 제도를 통해 상환 의지가 있음을 보이고 무소득 무재산자임을 입증하여 최대치에 가까운 원금 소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장님은 이제 부담 없이 새롭게 소규모 식당 창업을 준비하며 희망을 되찾아가고 계십니다. 이처럼 이 제도는 단순히 빚을 없애는 것을 넘어 경제적으로 재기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고 희망을 되찾아주는 중요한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에서 지원하는 빚탕감 프로그램은 크게 두 가지 제도로 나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는 제도를 선택하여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 프로그램입니다. 이는 부분 탕감형으로 분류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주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신청 대상은 연체 기간이 90일 이상인 분들뿐만 아니라 단기 연체자나 중기 연체자도 포함됩니다. 즉, 연체 기간이 길지 않아도 채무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이 제도의 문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소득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분, 최근 6개월 이상 실직 상태이거나 중증 질환으로 경제활동이 어려운 분들에게 이 제도가 더욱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주요 내용은 일정 기간 동안 채무의 일부 금액을 꾸준히 납부하면 남은 빚의 원금과 이자를 감면해주는 방식입니다. 최대 5천만 원까지 탕감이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35세 직장인 박지영 씨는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인해 신용카드와 대출 연체가 시작되었습니다. 연체 90일이 막 넘어선 시점에서 박 씨는 더 이상 혼자 힘으로 감당하기 어렵다는 판단에 신용회복위원회에 채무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서류 심사 결과 박 씨의 경제 상황과 상환 의지가 인정되어 원금의 약 30%를 감면받고 남은 금액을 5년간 분할 상환하는 조정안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덕분에 박 씨는 월 상환 부담을 줄이고 새로운 일자리를 찾으며 다시 경제 활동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경우로 40대 김민준 씨는 개인 사업을 하던 중 예상치 못한 부도로 인해 은행 대출과 카드 빚 등 총 7천만 원의 채무가 생겼습니다. 이자마저 감당하기 어려워 여러 차례 연체를 반복했습니다. 김 씨는 신용회복위원회를 찾아가 자신의 어려운 상황을 소명하고 채무조정을 신청했습니다. 위원회는 김 씨의 사정을 고려하여 총 채무 중 2천만 원을 감면하고 나머지 5천만 원은 8년에 걸쳐 분할 상환하도록 조정했습니다. 김 씨는 매달 약 50만 원가량의 고정적인 금액을 상환하며 재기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두 번째는 국민행복기금 장기연체자 지원제도입니다. 이는 소각형 채무면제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제도는 한국자산관리공사, 즉 캠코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주로 10년 이상 장기 연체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제도의 조건은 상환하려는 의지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상환 능력이 전혀 없는 분, 예를 들어 재산이 거의 없거나 소득이 전혀 없는 경우 또는 기초생활수급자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국민행복기금은 이러한 분들의 빚을 최대 9천만 원까지 소각, 즉 완전히 없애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특히 무소득자나 무재산자를 우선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경제활동이 어렵고 자력으로 채무를 해결할 수 없는 최취약계층에게 재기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70대 이순자 할머니는 젊은 시절 자녀 학자금 마련을 위해 받은 대출금과 연대보증 채무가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갚아오던 중 건강 악화와 기초생활수급자 지정으로 더 이상 상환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이 할머니의 총 채무는 5천만 원이 넘었지만 국민행복기금 장기연체자 지원 제도를 통해 이 할머니의 모든 채무는 소각되었습니다. 할머니는 평생의 짐이었던 빚을 해결하게 되어 죽어도 여한이 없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장애인 김철수 씨는 건강 문제로 경제활동이 어려워지면서 생활비 대출과 병원비 채무가 15년 넘게 연체되어 총 3천만 원이 넘는 빚을 지고 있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인 김 씨는 국민행복기금의 채무면제를 신청했고 소득 및 재산이 없음을 인정받아 모든 채무를 소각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국민행복기금 제도는 사회의 가장 취약한 곳에서 오랜 시간 고통받아온 분들에게 실질적인 해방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는 제도를 면밀히 검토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빚탕감 프로그램의 주요 대상은 다양한 사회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를 돌려막다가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분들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급격한 금리 인상이나 실직 등으로 채무에 덫에 빠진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사업체를 운영하다 폐업에 이른 자영업자분들이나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 혹은 실직으로 인해 채무 상환이 어려워진 분들이 주요 대상입니다. 또한 학자금 대출 연체로 사회생활 시작부터 어려움을 겪는 청년층, 경제적 능력이 부족한 고령자 그리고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와 같은 취약계층도 이 제도의 중요한 수혜 대상입니다. 이러한 분들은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재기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빚탕감을 신청하면 신용불량자가 되어 평생 금융활동에 제약이 생길까봐 걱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채무 조정 절차를 시작하고 성실히 상환을 이어나가면서 신용회복 기록이 쌓이게 됩니다. 이 기록을 바탕으로 신용 등급은 서서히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빚을 무작정 방치하여 연체 기간이 길어지고 독촉에 시달리는 것보다 정부의 채무 조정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훨씬 더 현명하고 안정적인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20대 후반 이지은 씨는 아르바이트와 소액대출로 생활비를 충당하다 어느새 수백만 원의 채무가 쌓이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빚탕감을 받으면 신용불량자가 된다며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지만 이지은 씨는 용기를 내어 신용회복위원회에 상담을 신청했습니다. 상담 후 소액 채무조정 제도를 통해 월 상환액이 크게 줄었고 빚을 성실히 갚아나간 지 1년 만에 신용등급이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지은 씨는 처음에는 너무 무서웠지만 지금은 오히려 일찍 신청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훨씬 마음이 편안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50대 가장 박성수 씨는 갑작스러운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고 막대한 채무를 지게 되었습니다. 채권 추심에 시달리며 신용카드 발급은 물론 휴대폰 개통마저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박 씨는 지인의 소개로 국민행복기금의 장기 연체 채무 면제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고 오랜 연체 기간과 무소득 상황을 인정받아 채무를 완전히 소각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박 씨는 신용정보를 조회해보니 채무가 사라지고 신용활동이 가능한 상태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과거의 빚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된 박 씨는 신용 불이익을 걱정하며 무조건 피하기만 했는데 진작 알아보지 못한 것이 후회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채무조정 제도는 단순히 빚을 없애는 것을 넘어 개인의 신용을 회복시키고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 안전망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빚탕감 프로그램은 생각보다 쉽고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신청 방법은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거나 전화 상담번호 1600-5500번으로 직접 연락하여 상담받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전국 각지에 지정된 기관에 직접 방문하여 전문 상담사와 대면 상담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상황과 편의에 따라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신청 절차는 몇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먼저 신청자가 상담을 통해 본인의 채무 상황과 경제적 어려움을 설명합니다. 그 다음 제출된 서류를 바탕으로 심사가 진행되며 신청자의 상환 능력과 재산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채무 조정안이 제시됩니다. 이 조정안에 신청자가 동의하면 그 이후부터 조정된 금액을 성실히 상환하기 시작하는 것으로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이러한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필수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첫째, 본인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둘째, 현재 소득이 있다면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보험료 납입 내역서, 재직증명서, 급여명세서 등이 해당됩니다. 만약 소득이 불규칙하다면 최근 1년치 소득 내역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본인이 소유한 재산이 있다면 이를 확인할 수 있는 서류도 필요합니다. 부동산이 있다면 등기부등본, 전월세 계약을 맺고 있다면 임대차 계약서 사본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 넷째, 질병이나 장애로 인해 경제활동이 어려운 경우라면 관련 진단서나 장애인 등록증, 사본 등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최근에 실직하여 소득이 끊긴 분들이라면 고용보험 상실 확인서 등 실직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자신이 지고 있는 모든 채무의 상세 내역서가 필요합니다. 이는 은행이나 카드사에 요청하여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무소득자이거나 장기간 실직 상태임을 증명하는 서류는 채무 감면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최대한 상세하게 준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40대 김영철 씨는 오랜 기간 실직 상태로 월세 보증금을 담보로 겨우 생활비를 충당하고 있었습니다. 카드론과 대부업 대출까지 끌어다 쓴 터라 매달 이자만 수십만 원이었습니다. 김 씨는 신용회복위원회에 방문하여 상담을 신청했고 이 과정에서 무소득을 증명하는 서류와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실직 증명서를 제출했습니다. 담당 상담사는 김 씨의 상황을 면밀히 검토한 후 원금의 상당 부분을 감면하고 월 10만 원 미만의 소액만 5년간 상환하도록 하는 채무 조정안을 제시했습니다. 김 씨는 서류 준비가 복잡할 줄 알았는데 상담사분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르바이트를 하며 조정된 채무를 꾸준히 갚고 있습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은퇴 후 연금만으로 생활하는 70대 박미숙 할머니는 자녀의 빚보증을 섰다가 총 3천만 원의 채무를 떠안게 되었습니다. 박 할머니는 국민행복기금 장기연체자 지원 제도를 신청하기 위해 주민센터와 병원을 오가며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와 건강진단서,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작은 집의 등기부등본을 준비했습니다. 서류 심사를 거쳐 박 할머니의 채무는 전액 소각되었고 평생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필요한 서류를 꼼꼼히 준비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채무 문제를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자세히 알아본 빚탕감 및 현금 지원 제도는 한시적으로 확대 운영되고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장기 연체자 소각형 채무면제 제도는 올해 말까지 집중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 2026년까지 그 운영이 확대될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제도가 한정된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운영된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이 신청 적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부 지원 정책은 대개 홍보가 활발하고 관심이 집중될 때 더 많은 신청자가 몰리고 그만큼 정부에서도 지원 대상자를 확대하거나 심사를 유연하게 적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홍보가 활발히 이루어지는 시기에 신청하는 것이 우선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을 높이고 더 나아가 지원금은 물론 다른 연계제도까지 함께 도움을 받기 쉽습니다. 따라서 채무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관련 정보를 찾아보고 신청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자칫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는 힘겨운 채무의 굴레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정부의 빚탕감 및 현금 지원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고금리, 고물가 시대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많은 분들에게 이 제도가 작은 빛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망설임보다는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주저하고 계시다면 나는 해당되지 않을 거야, 신청 절차가 복잡할 거야 라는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오늘 배운 정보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개인의 빚을 없애는 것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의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힘든 상황에 처한 개인에게 다시 일어설 기회를 제공하고 가정이 무너지는 것을 막으며 나아가 불안정한 경제 시스템에 안정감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2025년을 맞이하여 더욱 확대되고 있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행동이 희망찬 내일을 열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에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시리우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